전유진, 해외 인터뷰에서 원어민 수준의 영어 실력으로 깜짝 놀라게 하다. 그녀가 이토록 놀랍게 외국어를 통달한 비결은 무엇일까? 트로트 가수 전유진이 외신 인터뷰에서 유창한 영어 실력으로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의 발음, 문법, 표현력은 원어민 수준으로 평가되며 팬들과 외신 기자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전유진은 한일 톱텐쇼와 현역가왕을 통해 트로트계의 샛별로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그의 영어 실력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그는 자연스러운 대화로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에 알렸습니다. 전유진은 어떻게 짧은 시간 안에 이토록 뛰어난 영어 실력을 갖췄을까요? 그의 노력과 배경, 그리고 이를 통해 열리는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언어 학습을 넘어 열정과 도전의 가치를 보여줍니다. 독자 여러분은 전유진의 비밀에 얼마나 공감할 수 있을까요? 외신 기자들을 놀라게 한 유창한 영어 실력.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 엠비엔 한일 톱텐쇼 방송 후 전유진은 외신 기자들과의 인터뷰에 초청되었습니다. 이 인터뷰는 일본, 미국, 영국 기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비공개로 진행되었습니다. 전유진은 트로트의 글로벌 확산 가능성과 자신의 음악 철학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유창한 영어로 질문에 답하며 원어민 수준의 발음을 선보였습니다. 인터뷰에 참석한 씨엔엔 기자는 그의 영어는 명확하고 자연스러웠다고 평가했습니다. 영국 비비씨 기자는 트로트 가수가 이렇게 영어를 잘할 줄 몰랐다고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전유진은 트로트의 역사와 현대적 매력을 영어로 조리 있게 설명했습니다. 그는 트로트는 한국의 감정을 담은 음악이라며 글로벌 팬덤의 가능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인터뷰는 유튜브와 X, 구 트위터를 통해 퍼지며 전유진의 영어 실력을 화제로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별표 별표 트로트 여신이 글로벌 스타로 별표 별표라며 그의 잠재력을 찬양했습니다. 독학으로 이뤄낸 언어 마스터. 노력과 배경의 조화. 전유진의 영어 실력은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체계적인 노력의 결과였습니다. 그는 포항 출신으로 이천육 년생인 십구 세의 젊은 트로트 가수입니다. 전문적인 영어 교육을 받지 않은 그는 독학으로 영어를 마스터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일본의 송가인을 보고 트로트를 시작한 그는 학업과 병행했습니다.
중학교 시절 그는 영어 공부에 흥미를 느끼며 꾸준히 실력을 쌓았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유진이는 영어 노래를 들으며 단어를 외웠다고 밝혔습니다. 전유진은 팝송과 영어 드라마를 통해 자연스럽게 언어를 익혔습니다. 특히 비티에스의 영어 인터뷰와 팬미팅 영상을 보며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는 비티에스가 세계와 소통하는 모습을 보며 영어를 배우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동기는 그의 영어 학습의 핵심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창의적이고 실용적인 영어 학습 비법. 전유진의 영어 학습법은 체계적이고 창의적이었습니다. 그는 동전 노래방에서 트로트뿐 아니라 영어 팝송을 연습했습니다. 특히 테일러 스위프트와 아델의 노래를 따라 부르며 발음을 익혔습니다. 그는 노래는 언어를 자연스럽게 배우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넷플릭스 드라마를 영어 자막으로 보며 표현을 습득했습니다. 프렌즈와 브루클린 나인나인은 그의 영어 회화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매일 삼십 분씩 영어 일기를 쓰며 문법과 표현력을 다듬었습니다. 그는 작은 문장이라도 매일 쓰는 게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스마트폰 앱 고링고와 유튜브 채널 잉글리시 위드 루시도 활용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전유진의 영어 실력을 원어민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포항은 서울처럼 영어 학습 자원이 풍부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전유진은 학원 없이 집에서 영어를 공부하며 한계를 극복했습니다. 그의 할머니가 운영하던 시장에서 외국인 관광객과 대화했습니다. 이 경험은 실전 영어 회화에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는 외국인과 대화하며 두려움을 없앴다고 회상했습니다. 지역 가요제에서 외국인 심사위원과 소통하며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포항해변 전국가요제 대상 수상 후 외신과 짧게 대화했습니다. 이때 그는 영어로 간단한 소감을 말하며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지역적 제약에도 불구하고 그는 인터넷과 미디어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는 그의 영어 학습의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트로트의 글로벌 전도사, 새로운 한류의 가능성. 전유진의 영어 실력은 트로트의 글로벌 확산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트로트는 전통적으로 한국 내수 시장에 강한 음악 장르였습니다. 그러나 전유진은 영어를 통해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트로트는 케이팝처럼 세계로 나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대표곡 활활은 유튜브 조회수 천만을 돌파했습니다. 외국인 팬들은 댓글로 영어 번역 가사를 원한다고 요청했습니다.
전유진은 이에 영어로 가사를 번역해 팬들과 소통했습니다. 그는 한일 톱텐쇼에서 일본 가수들과 영어로 대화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본 넷케 기자는 그의 영어는 한일 교류의 다리라고 평가했습니다. 전유진의 영어는 트로트의 글로벌 브랜딩의 큰 자산입니다. 전유진의 영어 실력은 팬덤 유진가드에 큰 자부심을 안겼습니다. X, 구 트위터, 포스트에서는 전유진이 비티에스를 잇는다는 반응이 쏟아졌다. 팬들은 그의 인터뷰 영상을 공유하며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 칭했다. 특히 십 대에서 이십 대 젊은 팬들은 그의 영어 실력에 열광했다. 디씨 인사이드 갤러리에서는 트로트계의 알엠이라는 별명이 붙었다. 팬들은 그의 영어 학습법을 공유하며 따라 해보자는 움직임을 보였다. 전유진은 팬들과 영어로 소통하며 글로벌 팬덤을 넓혔다. 그의 인스타그램에는 외국인 팔로워가 십만 명을 돌파했다. 팬들은 주진이가 세계 무대로 나가길 응원한다고 말했다. 이러한 반응은 그의 영어 실력이 단순한 언어 이상임을 보여준다. 외신의 찬사와 도전 과제, 케이팝을 잇는 새로운 한류. 외신 기자들은 전유진의 영어 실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미국 워싱턴 포스트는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로 그를 소개했습니다. 그들은 전유진은 언어 장벽을 넘어 트로트를 날린다고 썼다. 일본 아사히 신문은 한일 교류의 상징적 인물로 그를 주목했다. 영국 로이터는 케이팝 이후 트로트의 글로벌 가능성을 언급했다. 전유진은 인터뷰에서 트로트의 감성을 영어로 설명했습니다. 그는 트로트는 마음을 치유하는 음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외신 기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영어는 단순한 대화 수단이 아니라 문화 전달의 도구였다. 외신은 그의 잠재력을 케이팝을 잇는 새로운 한류로 평가했습니다. 전유진의 영어 실력은 노력, 열정, 환경의 조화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는 매일 한 시간 이상 영어에 몰입하며 실력을 유지했습니다. 특히 팬들과의 소통에서 영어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그는 팬들과 대화하며 영어가 자연스러워졌다고 말했다. 비티에스의 글로벌 팬미팅 영상을 보며 대화 패턴을 익혔다. 그는 알엠의 인터뷰를 따라하며 억양을 배웠다고 밝혔다. 또한 그는 영어로 트로트 가사를 쓰는 연습을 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영어 표현의 뉘앙스를 익혔다. 전유진은 별표 별표 언어는 도구지만 마음을 담아야 의미가 있다. 별표 별표고 말했습니다. 그의 열정은 영어 실력을 넘어 글로벌 무대로의 꿈을 키웠습니다.
전유진의 영어 실력은 놀라웠지만 도전 과제도 존재했습니다. 트로트는 케이팝에 비해 글로벌 인지도가 낮은 장르다. 그는 트로트의 매력을 영어로 설명하기 쉽지 않다고 말했다. 또한 어린 나이의 외신 인터뷰는 큰 부담이었다. 그는 질문이 어려울 때 긴장했지만 솔직하게 답했다고 밝혔다. 포항의 제한된 교육 환경도 여전히 도전 요인입니다. 그는 서울로 이사하지 않고 지역에서 활동을 이어갑니다. 그러나 그는 어디서든 배울 수 있다며 긍정적 태도를 보였다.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는 그의 학습 환경을 무한히 확장했다. 전유진의 도전은 트로트와 영어를 잇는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무한한 가능성. 트로트의 글로벌 전도사 전유진. 전유진의 영어 실력은 트로트의 글로벌화에 큰 기여를 합니다. 케이팝이 비티에스를 통해 세계로 뻗어나간 것처럼 트로트도 가능성을 보입니다. 그는 트로트는 감성으로 세계인을 연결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의 영어 인터뷰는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에 알리는 첫걸음이었습니다. 이미 동남아와 유럽 팬들이 그의 음악에 관심을 보인다. 유튜브 댓글에는 영어로 트로트를 배워보고 싶다는 요청이 많다. 전유진은 영어 가사 트로트 앨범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다. 그는 글로벌 팬들과 소통하는 앨범을 만들고 싶다고 말했다. 그의 노력은 트로트를 한류의 새로운 축으로 만들 가능성을 열었다. 전유진은 트로트의 글로벌 전도사가 될 잠재력을 갖췄다. 전유진의 영어 실력은 단순한 언어 능력을 넘어선다. 그는 열정, 독학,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으로 실력을 쌓았다. 그의 이야기는 지역적 한계를 딛고 꿈을 이루는 사례다. 포항의 중학생이 글로벌 무대에서 주목받는 스타가 되었다. 그는 별표 별표 꿈이 있다면 어떤 환경에서도 가능하다. 별표 별표 고 강조했다. 그의 학습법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실용적 방법이다. 노래, 드라마, 일기 쓰기는 영어 학습의 강력한 도구다. 전유진은 별표 별표 꾸준함이 가장 큰 비밀 별표 별표이라고 조언했다. 그의 이야기는 언어 학습뿐 아니라 삶의 태도를 가르친다. 전유진의 영어 실력은 외신을 놀라게 한 사건이었습니다. 그의 독학 열정, 그리고 창의적 학습법이 비결이었다. 포항의 작은 도시에서 시작된 그의 꿈은 세계로 뻗어나간다. 트로트 가수로서 그는 케이팝을 잇는 한류의 새 얼굴이다. 그의 영어는 트로트의 글로벌 가능성을 열어젖혔다. 팬들은 그의 행보를 트로트의 비티에스로 부르며 기대한다.
전유진은 언어와 음악으로 세계와 소통하는 중이다. 그의 비밀은 노력과 꿈을 향한 헌신이었다. 앞으로 그는 어떤 무대에서 세계를 놀라게 할까요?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 대만의 한 버스 안, 젊은 여행객들 사이로 흘러나온 목소리 하나가 모든 공기를 멈추게 했다. 바로 임영웅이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또 다른 트로트 스타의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트로트 가수 전유진이 외신 인터뷰에서 유창한 영어 실력으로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의 발음, 문법, 표현력은 원어민 수준으로 평가되며 팬들과 외신 기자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전유진은 한일 톱텐쇼와 현역가왕을 통해 트로트계의 샛별로 떠올랐습니다. 그러나 그의 영어 실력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그는 자연스러운 대화로 트로트의 매력을 세계에 알렸습니다. 전유진은 어떻게 짧은 시간 안에 이토록 뛰어난 영어 실력을 갖췄을까요? 그의 노력과 배경, 그리고 이를 통해 열리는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언어 학습을 넘어 열정과 도전의 가치를 보여줍니다. 독자 여러분은 전유진의 비밀에 얼마나 공감할 수 있을까요? 엠비엔 한일 톱텐쇼 이후 외신 기자들을 놀라게 한 트로트 여신의 영어 실력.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 엠비엔 한일 톱텐쇼 방송 후 전유진은 외신 기자들과의 인터뷰에 초청되었습니다. 이 인터뷰는 일본, 미국, 영국 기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비공개로 진행되었습니다. 전유진은 트로트의 글로벌 확산 가능성과 자신의 음악 철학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유창한 영어로 질문에 답하며 원어민 수준의 발음을 선보였습니다. 인터뷰에 참석한 씨엔엔 기자는 별표 별표 그의 영어는 명확하고 자연스러웠다. 별표 별표 고 평가했습니다. 영국 비비씨 기자는 별표 별표 트로트 가수가 이렇게 영어를 잘할 줄 몰랐다. 별표 별표 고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전유진은 트로트의 역사와 현대적 매력을 영어로 조리 있게 설명했습니다. 그는 트로트는 한국의 감정을 담은 음악이라며 글로벌 팬덤의 가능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인터뷰는 유튜브와 X, 구 트위터를 통해 퍼지며 전유진의 영어 실력을 화제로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트로트 여신이 글로벌 스타로 라며 그의 잠재력을 찬양했습니다. 비티에스가 롤모델.
독학으로 이룬 원어민급 영어의 비결. 전유진의 영어 실력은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체계적인 노력의 결과였습니다. 그는 포항 출신으로 이천육 년생인 십구 세의 젊은 트로트 가수입니다. 전문적인 영어 교육을 받지 않은 그는 독학으로 영어를 마스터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일본의 송가인을 보고 트로트를 시작한 그는 학업과 병행했습니다. 중학교 시절 그는 영어 공부에 흥미를 느끼며 꾸준히 실력을 쌓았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유진이는 영어 노래를 들으며 단어를 외웠다고 밝혔습니다. 전유진은 팝송과 영어 드라마를 통해 자연스럽게 언어를 익혔습니다. 특히 비티에스의 영어 인터뷰와 팬미팅 영상을 보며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는 비티에스가 세계와 소통하는 모습을 보며 영어를 배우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동기는 그의 영어 학습의 핵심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전유진의 영어 학습법은 체계적이고 창의적이었습니다. 그는 동전 노래방에서 트로트뿐 아니라 영어 팝송을 연습했습니다. 특히 테일러 스위프트와 아델의 노래를 따라 부르며 발음을 익혔습니다. 그는 노래는 언어를 자연스럽게 배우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넷플릭스 드라마를 영어 자막으로 보며 표현을 습득했습니다. 프렌즈와 브루클린 나인나인은 그의 영어 회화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매일 삼십 분씩 영어 일기를 쓰며 문법과 표현력을 다듬었습니다. 그는 작은 문장이라도 매일 쓰는 게 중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스마트폰 앱 고링고와 유튜브 채널 잉글리시 위드 루시도 활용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전유진의 영어 실력을 원어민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지역적 한계를 넘어선 글로벌 소통의 장, 인터넷과 시장에서 쌓은 실전 경험. 포항은 서울처럼 영어 학습 자원이 풍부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전유진은 학원 없이 집에서 영어를 공부하며 한계를 극복했습니다. 그의 할머니가 운영하던 시장에서 외국인 관광객과 대화했습니다. 이 경험은 실전 영어 회화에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는 외국인과 대화하며 두려움을 없앴다고 회상했습니다. 포항 지역 가요제에서 외국인 심사위원과 소통하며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포항해변 전국가요제 대상 수상 후 외신과 짧게 대화했습니다. 이때 그는 영어로 간단한 소감을 말하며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지역적 제약에도 불구하고 그는 인터넷과 미디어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유튜브와 에스엔에스는 그의 영어 학습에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전유진의 영어 실력은 트로트의 글로벌 확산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트로트는 전통적으로 한국 내수 시장에 강한 음악 장르였습니다. 그러나 전유진은 영어를 통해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트로트는 케이팝처럼 세계로 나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대표곡 활활은 유튜브 조회수 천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외국인 팬들은 댓글로 영어 번역 가사를 원한다고 요청했습니다. 전유진은 이에 영어로 가사를 번역해 팬들과 소통했습니다. 그는 한일 톱텐쇼에서 일본 가수들과 영어로 대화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본 네케 기자는 그의 영어는 한일 교류의 다리라고 평가했습니다. 전유진의 영어는